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로 해줍니다. 조를 열고 중앙 상이 올라갑니다. 중앙 병을 열고요. 기마까지 올라가서 여긴 초반에 기마 대 기마 항상 나오는 수순입니다. 중앙상 올라왔고요. 상이 또 올라갑니다. 이걸 올렸고요. 상으로 공격을 합니다. 포를 달라고 해주고 왕을 옆으로 합니다. 차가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요. 옆으로 붙입니다. 마가 올라간다 그런 겁니다. 상이 나왔고요. 마 올라갑니다. 여기는 그냥 준다는 겁니다. 이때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 포가 이렇게 넘어서 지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말을 차가 와서 지킵니다. 그래서 마가 말을 잡겠다고 합니다. 이때라도 포가 넘어서 지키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를 두지 않고요. 그냥 상이 조를 잡습니다. 그래서 차로 잡고 잡고 살을 겁니다. 살을 닫을 때 마로 상을 잡고 잡습니다. 마로 상까지 잡고요. 여기 병이 걸렸지만 마가 있어서 잡지는 못합니다. 올릴 때 마가 가서 포랑 병을 동시에 달라고 합니다. 만약에 포가 넘어서 지키면요. 마가 포를 안 잡고요. 병을 잡으면서 또 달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가 지켜지긴 하지만 지금 마가 하나 있기 때문에 포랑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쪽이 이렇게 걸리니까 기권이 나옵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조를 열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로 해줍니다. 상이 올라왔고 상이 같이 올라갑니다. 올렸고요. 중앙조를 열고 차기를 이쪽도 확보합니다. 상을 달라 그래서 상이 다시 오고요. 상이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 마가 올라가고 차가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해줍니다. 상이 잡고요. 저는 이쪽을 잡습니다. 상이 돌아가고요. 상이 차를 달라고 하고 차 가서 병을 잡겠다. 이때 여길 엽니다. 왕을 내려주고요. 왕을 안 내리면 차 가서 말을 달라고 할 때 마가 피할 수는 있지만 상이 지켜주기 때문에 문제는 차가 여기 올 수 있습니다. 포가 있어서. 그래서 미리 왕을 내리고 말을 달라고 할 때 피하고요. 그러면 와도 그냥 살을 다듬으면 됩니다. 마대를 요청해 가지고 해주고요. 차가 병을 잡고 잡습니다. 포가 중포로 가고요. 살을 한번 닫아주고 상으로 공격을 합니다. 잡아주고 마가 뛰어나오고요. 마가 뭐 이쪽이나 이쪽 그래서 포를 달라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사한테 잡힌 자리라 실질적으로 나왔지만 <laughs> 갈 곳은 없습니다. 상이 돌아오고요. 이때 포가 앞으로 넘습니다. 왜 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포가 말을 잡고요. 포가 차를 잡자고 합니다. 차 말을 잡았고 잡습니다. 병이 포를 잡고 차가 병을 잡습니다. 이쪽도 위험합니다. 포가 돌아가고 면포가 와서 병을 잡겠다고 합니다. 포가 상을 잡습니다. 면포가 온 거는 지금 상이 이탈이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잡히는 건데 빨리 잡으라는 겁니다. 이때 병을 잡고요. 여기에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상이 지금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점수 차이도 10점 가까이 나고 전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상이 차한테 잡히는 순간 포 두 개로는 공격이 안 됩니다. 병이 있긴 하지만 병은 소용이 없습니다. 포가 앞으로 넘으면은 포가 돌아가고 상을 달라고 했을 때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포가 뒤로 넘어서 지켜야 되는데 포장이라 뒤로 넘을 수가 없어서 이 상이 잡힙니다. 수비를 한다 그래도 이렇게 되고요. 여기를 밀고 들어와도 이렇게 지켜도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앞으로 넘으면은 사만 닫고 상 올라가면은 장기가 끝이 납니다. 맞상장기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갑니다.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 상이 올라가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병을 옆으로 하고요. 잡습니다. 상이 올라가고 살을 올려주고 또 올립니다. 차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요. 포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대응을 안 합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병을 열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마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쪽으로 빠져도 됩니다.
포가 병을 달라고 왔고요. 전 포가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나오고 차까지 와서 지키면요, 저도 차가 가면 됩니다. 이러면은 포로 잡고 차가 잡을 때 차가 잡고 포가 잡을 때 포를 잡으면서 상을 겨냥하면 이런 식으로 지키겠죠, 보통은. 그럼 뭐 마가 피해준다거나 그래도 상은 못 나옵니다. 여기를 열면은 포로 잡기 때문에 손해고요. 그래서 그냥 마가 나오고요. 포로 상을 잡습니다. 포가 차를 달라고 해서 한 칸 내려오고요. 마가 상을 잡고 이때 잡아줍니다. 차가 와서 말을 달라고 하는데 저도 포가 있습니다. 포가 차가 왔고요. 왕을 내리고 마가 올라갑니다. 포가 말을 잡겠다고 하니까 올라가지고 마가 차를 달라고 해주고 대차를 요구해서 해줍니다. 포는 넘어가고 살을 붙이고 포가 넘습니다. 왕을 가운데로 하고요. 차가 내려옵니다. 대차를 요구하는데 만약에 피하면요, 그냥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대차를 하고 사실상 장기가 여기서 끝이 나긴 합니다. 점수가 6.5점이 차이 나고요. 마가 하나고 전 두 개이기 때문에 마가 올라가고요. 졸병들이 움직이면서 이제 후반전을 준비합니다. 서로 눈치를 좀 보고 포가 넘고요. 마가 올라가고 포가 가서 라인을 겨냥합니다. 마로 잡고 잡습니다. 점수가 유리하니까 1점 손해보더라도 이렇게 하고요. 포가 돌아오고 잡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포로 말을 잡습니다. 이러니까 점수가 7.5점 차이 나기 때문에 포로 조를 잡아도 제가 이깁니다. 그 정도의 점수 차이입니다. 조를 몰아가고요. 여기서 또 크게 의미 있는 수는 없지만 이 조를 한번 잡겠다고 저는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달라 그러고 나중에 여기 마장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중포 와 있고요.
또 병이 가고 졸을 달라 그러고 끝까지 몹니다. 이 졸이 여기서 이제 탈출은 못해요. 무조건 최상의 수는 똑같이 교환하는 거고요. 저는 꼭 잡겠다 뭐 그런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졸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마지막에 여기만 당기면 잡을 수 있었는데 포가 옵니다. 못 당기죠. 그래서 당겼을 때 포가 못 잡게 포장이니까 포가 이쪽으로 넘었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들어갔고요. 올려주고 올리니까 좀 제가 잘못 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노출이 돼서 일단 포로 맞고요. 막아달라 그래서 돌아오고 다시 또 맞고 장군을 불러서 피해주고요. 그래서 병을 이렇게 하면은 마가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도 뭐 잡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 잡고요. 이렇게 해도 제가 이기긴 하지만 일단은 지켜봅니다. 포를 달라고 들어오고요. 또 막아주고 197수가 되고요. 결국에는 200수가 돼서 못 잡고 마무리를 합니다. 끝내 졸을 못 잡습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을 열고 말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양찾기를 다 확보를 하고요. 포가 오면은 차가 못 나가니까 차가 미리 나갑니다. 차가 피해주고 말을 올리고 면포를 합니다. 상을 달라고 해서 상이 올라가고요. 기마도 올라가고 중앙줄도 엽니다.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해주고요. 차가 말을 달라고 해서 많은 피해주면서 포로 차를 달라고 하고 차장을 불러서 올립니다. 마가 나왔고요. 마대를 요청을 하는데 여기를 올립니다. 그래서 그냥 말을 잡고 포로 잡습니다. 포가 여기 왔고요. 포가 넘어옵니다. 포가 뭐 사를 잡고 잡을 때 차가 잡겠다 이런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가 있기 때문에 그 수는 안 됩니다. 차 가서 병을 달라고 하고 잡습니다. 잡고요. 포가 잡았는데 마로 잡으면은 포가 또 옵니다. 그래서 그냥 둡니다. 대신 이쪽으로 넘어가지 마라. 포가 넘었고 차장이기 때문에 왕을 내립니다. 사를 올려주고 상장을 부르고 양득을 합니다. 상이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하는데 웬일인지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잡고요. 상이 올라왔고 마가 올라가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가 차를 달라고 왔는데 마장이라 먼저입니다. 마로 포를 잡고 옆으로 한 칸 갑니다. 포가 넘어서요. 마로 포를 잡으라는 겁니다. 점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교환하겠다. 만약에 마로 포를 안 잡으면 포가 그냥 상을 잡습니다. 그래서 잡고 잡을 때 상이 들어가고요. 조를 올려주고 장군을 부르고 조를 달라 그래서 붙여줍니다. 포가 가운데 있으면 외통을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지금 포가 그러지 못합니다. 일단은 상대의 흑마를 좀 기다려 보고요. 상이 나왔는데 포를 간접적으로 겨냥을 하고 있지만 삼졸이 튼튼합니다. 상을 가라고 하고 또 올립니다. 여기는 약간 속임수인데 이게 산길이라 혹시 잡을까 했는데 안 잡습니다. 지금도 그냥 둬도 됩니다. 포로 잡아도 상으로 잡아도 차가 잡으면 제가 점수가 이익입니다. 하지만 올렸고요. 이 상은 이제 나올 곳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포장을 불러주고 포가 넘은 이유는 가운데 오겠다는 거죠. 왕이 들어가서 이제 가운데 못 오고요. 왕을 내려주고 차가 이쪽으로 갑니다. 포가 넘어오면 끼우겠다는 겁니다. 양득을 하겠다 그런 수고요. 차가 내려가서 일단 상을 한번 지켜줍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 상이 나왔지만 갈 곳이 없습니다. 상을 달라고 하고 포가 넘어왔습니다. 상이 내려갔고 포가 이쪽으로 갑니다. 포가 넘어갔고 아마 포장을 부르지 않을까. 장군을 부르고 상을 잡습니다. 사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차가 있어서. 만약에 포가 넘어오는 걸 방해하겠다고 포가 이렇게 오면은 산길입니다. 포장을 불러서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또 내려갑니다. 상이 여기를 잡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차가 올라와서 외통을 보겠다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포가 오는 게 더 빠릅니다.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차로 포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수는 안 뒀고요. 잡을 때 잡고요. 포가 넘어옵니다. 상이 걸려있지만 여기가 외통이기 때문에 상을 못 잡습니다. 살을 닫을 때 잡고요. 입궁을 하고 올라오고 장군을 부릅니다. 포를 달라 그래서 포가 들어갈 때 포를 잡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점수가 높기 때문에 차 하나로는 어떻게 마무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